왜, 왜 새로 했어요?
되게 예뻐요 지금.
음.
저한테 그래서 누가 물어보시더라고요. 무슨 색이냐고. 근데 저 몰라요.
탈색 꼈어요?
그냥 색도 알아서 해주세요
카키.
아니 일단은 이게
그랬거든요.
그레이.
보니까 일단은 탈색을 했죠.
했어요, 했어요.
탈색 한 세 번 했는데 세 번 했어.
두 번 했,
두, 두 번, 두 번.
두 번? 어, 두 번 하고
두 번.
아.
여기에다가 약간 애쉬 브라운 같은 색깔을
카키 같은
어,
한 것 같은데?
거를 네.
그거, 그게 지금 뭐라, 뭐라 그랬어요?
어,
애쉬 브라운.
어, 어, 네, 네, 네.
Ash brown.
잿빛 나구나.
아. 어.
아, 그래, 이제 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
아.
근데 애쉬 브라운은 바로 한 거예요? 아니면 다른 거 했다 한 거 아니야?
색깔 두 개 섞은 것 같은데요?
하나가 아닌데 색깔이?
아니요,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 방송 촬영을 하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갖고, 염색을 하다가 더 있었어야 되는데,
풀었어요?
아.
어.
예, 좀 더 시간을 더 써야 되는데, 그냥 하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내추럴하고 좋아요.
아. 근데 그게 신의 한 수였어.
예, 예.
어, 예쁘다, 예쁘다.
아니 색깔이 지금 여기 보면 굉장히 오묘하고 약간 잿빛 색깔
예.
그러니까 예.
나면서 그린 색깔 나면서 애쉬 브라운. 어, 내가 그걸 알지 또.
아, 애쉬 브라운.
애쉬 브라운.
이거를 너무 오래 하면 진짜 막 너무 그 막 어린애들 그런 머리 색깔 같이
아, 그래.
어, 맞아, 맞아.
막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과하게.